최신 기술이 집약된 이 복합기는 빠른 속도와 뛰어난 성능으로 업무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흑백 레이저 인쇄로 선명하고 깔끔한 출력이 가능하며 자동 양면 인쇄 기능으로 용지 절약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와이파이와 모바일 출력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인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며 무선랜과 유에스비 연결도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 적합합니다. 사용자들은 빠른 속도와 쉬운 설치, 뛰어난 품질에 만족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작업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성비가 뛰어나고 고장률이 낮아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많은 고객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